양파밭 멀칭 비닐 제거 작업입니다. 풀이 많은 곳은 두둑 위에 비닐을 절반으로 가른 뒤 벗겨내면 보다 쉽게 됩니다. 며칠 전에 잡초 제거를 말끔히 해놨는데 일손을 구하지 못해 그 사이에 풀이 훌쩍 자라서 잡초들이 밭을 다시 뒤덮었어요. 남자 작업인 2명이면 충분히 될 줄 알았는데 절반도 못했어요. 이거 큰일 났어요. 이래서 유기농업을 꺼리나 봐요. 여기에 제초제 한 방이면 그림같이 깨끗할 텐데. 너댓 배 생산비를 들어가면서 농사를 짓고 있네요. 그 이유는 단 한 가지뿐입니다. 제초제로 모든 식물을 전멸시킨 뒤 바로 그 자리에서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한 농산물을 바란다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. 사람은 이 세상의 먹이 사슬 중 최고 위에 있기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내가 단순 소비자라면 내가 먹은 것만큼의 피해를 보겠지만 생산자이니 내가 농사지은 농산물만큼은 최고의 품질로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생산해야 한다고 믿습니다. 제초제는 온 인류의 토양까지 망가뜨린 것입니다. 나는 양심적인 농산물을 만을 생산할 것입니다. 그것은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생명농업이니까요. 오늘 하루에 다 못하고 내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루 일과를 모두 마치고 오는 길에 독사를 만났습니다. 나의 경작지에는 친환경이니 모든 생명체들이 보금자리요 자연순환인 것입니다. 뱀도 우리 밭에서는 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나는 생명농업인입니다.